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자, 오늘 우리 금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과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를 이렇게 살려낼 수 있는 좋은 습관들로 가득한 그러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22장 우리 21절에서 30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2장 21절에서 30절의 말씀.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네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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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읽은 말씀은 고니야라고도 불리는 여호야김을 향한 무시무시한 경고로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김을 뭐라고 표현하십니까? 우리 24절에 보면 나의 오른손의 인장 반지라고 그렇게 처음 말씀하십니다. 인장 반지, 또 오른손, 이 두 가지 다 모두 긍정적이며 친밀한 관계, 또한 힘과 권위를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 앞에 바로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왕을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내어주어 포로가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렇게 뒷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포로로 끌려가서 다시는 예루살렘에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이후에는 왕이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라를 다스린 기간이 고작 석 달밖에 되지 않는 그에게 무슨 잘못이 그리도 많아서 이런 경고를 하실까 싶습니다. 성경에는 그가 어떤 악한 일을 저질렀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다만 이렇게 악했다 이런 표현만이 우리가 그의 시대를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그가 그렇게 잘못했을까? 우리 21절 말씀에서 작은 단서 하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를 표현하시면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네 습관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습관. 습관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유명한 말이 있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격이 바뀌고, 성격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지금은 은퇴했지만 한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운동선수를 꼽으라면 피겨스케이팅의 김연아 선수가 아마 1, 2등을 다툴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정말 이렇게 넘사벽이라고 느꼈던 피겨스케이팅으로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한국인뿐만이 아니라 세계인들이 이 김연아 선수에게 열광했습니다. 김연아의 재능을 보고 하늘의 축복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김연아 선수를 가장 잘 아는 존 오셔 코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의 자서전에서 연아의 축복이 하늘의 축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연아의 연습 과정을 3일만 지켜보세요. 그는 이 김연아 선수의 탁월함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고 그렇게 힘주어 말합니다. 그래서 이 존 오셔 코치가 김연아를 가르치면서 그 이야기를 쓴 자서전의 제목이 한 번의 비상을 위한 1000번의 점프입니다. 한 번의 비상을 위한 1000번의 점프. 김연아. 그러면 이렇게 공중에서 세 번 트리플 악셀을 하고도 아주 아름다운 눈빛 연기와 강한 카리스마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수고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1000번 이상의 연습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수고와 노력이 없이 열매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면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까? 혹은 어떤 습관을 갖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한 습관을, 그러한 거룩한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은 습관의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습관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쪽에서는 말씀을 보세요, 기도하세요, 사랑하세요. 그러면 또 한쪽에서는 하루하루 살기가 얼마나 벅찬데 그런 한가한 소리 하지 마세요. 한쪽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라라고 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자기를 부인하면 살지 못하는 세상이라고 그렇게 속삭입니다. 신앙과 불신앙, 하나님 쪽하고 또 세상 쪽하고 그렇게 부딪힙니다. 어떤 쪽이 더 이렇게 세게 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한 나만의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한 거룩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습관, 반대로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을 습관, 우리 모두 대충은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습관에 대해서 우리의 간절함이 거기에 좀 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몸에 완전히 벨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만드는 것도 쩔쩔맬 때가 많은데 간절함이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몸에 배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좀 더 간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한 자가 기도하고 사랑하고 또 배우고 낮추는 법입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자기를 낮추면 그 간절함을 뚫고 은혜의 빛이 환하게 들어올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좀 우리가 보겠다 마음 먹으면 끈질기게 성실하게 읽고 또 묵상해야 합니다. 대충대충의 습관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또 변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이 지구에 대해서 좀 더 간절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생명의 습관으로 가득 찬 믿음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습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습관들을 가지기 위한 간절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감하게 나쁜 습관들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좋은 습관들, 좋은 신앙의 습관들을 가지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